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죠. 성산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고린도전서 오 장 설교 영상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생긴 좀 심각한 죄 문제를 다루다 보니까요. 사실 어, 마음이 편치만은 않은 주제인데 그래도 이 설교가 던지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중요하게 다뤄지는지 한번 보죠.
네, 맞습니다. 시작부터 설교자분이 이 본문이 성경에서 좀 묵상하기 불편한 부분 중 하나라고 딱 짚어주시더라고요.
그쵸. 이방 사회에서도 잘 없다던 그 근친상간이라는 끔찍한 죄가 어, 교회 안에 있었다는 거니까요.
네, 오 장 일 절 말씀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반응이에요.
아, 맞아요. 교회가 이걸 막 슬퍼하거나 그 죄 지은 사람을 어, 내보내거나 해야 하는데 오히려 교만했다.
네, 교만했다는 거죠. 오 점 이. 여기서부터 문제가 좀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 교회의 반응, 왜 이게 문제인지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설교에서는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왜 이런 죄를 그냥 두어선 안 되는가? 첫째 이유로 그 악한 영향력을 들고 있어요.
아, 누룩 비유 말씀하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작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듯이 이런 용납할 수 없는 죄를 공동체가 그냥 두면 뭐랄까, 죄에 대한 감각 자체가 무뎌진다는 거죠.
그쵸. 기준이 흐려지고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네, 공동체의 어떤 영적인 분위기나 기준 자체를 변질시킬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설교에서 또 흥미로웠던 건 죄를 다 똑같이 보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보자 이렇게 제안하던데요.
아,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첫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 기준으로 봐도 이건 아니다 싶은 용납 불가능한 죄.
본문의 근친상간 같은 거요.
네. 그리고 둘째는 본인이나 교회가 그 심각성을 잘 모르는 죄. 또 셋째는 알지만 연약해서 자꾸 짓게 되는 죄.
특히 이 세 번째 경우 연약함 때문에 짓는 죄는 서로 좀 용납하고 사랑으로 덮어줘야 한다고 강조하셨죠.
맞아요. 무조건 다 정죄하고 내치는 게 능사는 아니다. 이런 현실적인 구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공동체 차원에서 볼 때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의 문제가 그냥 그 사람에게만 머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설교에서는 이걸 단순히 뭐 눈에 보이는 영향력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흐름에도 영향을 준다고 봐요.
아, 영적인 흐름이요?
예를 들면 구약의 아간 이야기나 신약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이야기처럼요. 한 개인의 숨겨진 죄가 공동체 전체의 예배나 음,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을 수 있다는 지적이죠.
그러니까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 하나쯤이야 이런 생각이 정말 위험할 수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공동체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인식이 중요해요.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좀 어려운 질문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바울이 편지에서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했잖아요.
오 점 구?
네, 그 말씀이 있죠. 이게 자칫하면 어, 그럼 세상의 모든 죄인들이랑 아예 관계를 끊고 살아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바울도 바로 뒤에 부연 설명을 하잖아요. 오 점 십. 만약 그러려면 아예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거라고.
네, 맞아요. 그럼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설교에서는 어떻게 풀던가요?
설교자분은 이 구절이 세상의 불신자들과의 모든 교제를 끊으라는 뜻이 아니라고 명확히 선을 긋습니다.
아, 그럼 누구랑 사귀지 말라는 거죠?
바울이 지목하는 대상은 형제라 일컫는 자, 그러니까 신자라고 스스로 말하면서도 음행이나 탐욕, 우상숭배 같은 아주 심각한 죄들을 회개 없이 계속 짓는 사람들이에요. 오 점 일일.
아, 교회 안의 사람이군요.
네. 그런 사람들과는 식사를 함께하는 것 같은 깊은 사적인 교제는 하지 말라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공적인 관계, 예를 들어 뭐 직장 동료라거나 이런 관계까지 다 끊으라는 건 아니고요.
그렇군요. 공적인 관계랑 아주 친밀한 사적 관계는 구분해야 한다.
네. 친밀한 관계는 아무래도 가치관이 통해야 가능하니까요. 내 가까운 친구들을 보면 내 가치관을 알 수 있다는 말도 덧붙이셨고요.
일리가 있네요. 결국 이 설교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악한 문화에 그냥 영향을 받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에 좀 선한 영향력을 주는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메시지 같아요.
맞습니다. 물론 뭐 영적으로 아직 좀 미성숙하다면 그런 유혹적인 환경을 피하는 지혜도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궁극적인 방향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고린도전서 오 장 설교를 통해 교회 공동체 내 죄 문제라는 어쩌면 좀 무겁고 민감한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네.
이 내용들이 당신에게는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주나요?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키는 것과 또 개인의 연약함을 품어주는 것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 참 어려운 문제죠.
네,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또 세상과의 관계 설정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선을 그어야 하고 또 어떤 자세로 관계를 맺어가야 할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 제안하고 싶어요. 설교에서도 강조된 것처럼 내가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삶과 나도 모르게 영향을 받는 삶 사이의 경계선이 내 삶에서는 지금 어디쯤일까?
아, 그 경계선이요?
네, 특히 뭐 나와 생각이 다른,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경계를 내가 어떻게 설정하고 있는지, 또 그 과정에서 공동체의 거룩함에 대한 책임감과 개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 사이의 그 긴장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좀 깊이 성찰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